안녕하세요. 선영입니다. 엄청 오랜만이죠. 지금은 일요일이고요. 친구를 만나서 화장품 가게 갔다가 렌즈 사러 갔다가 그리고 피씨방에 갈 예정입니다. 이따 봐요. 안녕. 아, 그리고 저 머리도 많이 길렀죠? 한 달 동안 많이 길렀습니다. 일단 지금 렌즈를 사러 갈 겁니다.
뭐 사줬어?
기억이 안 나는걸?
안 사줬던 걸로 기억하는데.
맞아, 나 아까 여기 오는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대학생이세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아니요. 이러니까 걔가 아, 고등학생이시구나. 해가지고 아, 저 중학생인데. 그러니까 아 하고.
왜 그래?
몰라, 나 늙었나 봐.
이상해.
나 그룹 아 있구나. 야, 이거 왜 두 개 들어있지? 보라색이 이쁜가?
보라색.
보라색 사?
이거 혼자 사러 온 거야?
응.
비주는?
뒤질래라니. 살 거예요.
그러게.
이제 올리브영 가야 돼요.
안녕하세요.
올리브영에는 저희 언니가 알바를 해요. 이번 달 판매왕이래요. 맞나? 저기요, <laughs> 혹시 아이라이너 사고 싶은데요.
저 바빠요. 돈 있으세요?
근데 저 쓰고 있거든요. 와! 저 이거 찔러도 되죠? 위. <laughs> 야, 키스미 어디 있는지 알까요? 뭐, 이거 중에서 뭐 추천하나요?
검은 색깔 찾으세요?
아니요, 브라운이요.
그건 좀 에반데.
이거 얼마야?
이거 브라운이다. 이거 12,500원인가?
어? 뭐야? 왜 이렇게, 뭐야? 이게 12,500원이라고?
나 이거 사고 싶다. 딥 블랙인데? 나 블랙 안 써. 그거 사. 그거 하나밖에 없어.
없으세요?
이거 하나밖에 없어. 그냥 우리 앞으로 여기
망. 대결을 할 건데요.
여기는 왜?
아, 개웃겨. 아니야, 나 진짜 너무 웃겨.
네, 여러분 감자 진짜 맛있어. 먹어야 해요. 이 사람 약간 너 이토준지 아냐?
상품 나왔습니다.
아, 네, 죄송해요.
존나
아, 네, 짤파 합시다.
안 해줘요. 야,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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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친구 컴퓨터가 꺼져가지고 지금 충전하러 갔어요. 이제 곧 올 거예요. 저는 선영이의 친구입니다.
너 뭐하냐?
<laughs> 단무지 뭐.
친구가 먹은 단무지.
그걸 왜 말하는데? 가만할게요.
왜 주냐?
그거.
너 뭐냐? 왜 줘? 너 나 좋아하니?
내가 시킬까? 이래서 너가 응? 이랬잖아.
진짜로?
어.
아, 내 것도 시킬까 했어?
어.
아, 난 너가
봐봐요, 이거 봐요. 이거 듣지도 못해.
아니, 나는 너가 이게 진짜 딱 화장품 냄새. 그 이상한 데 알아?
있어. 꺼봐.
줌이 안 되는데 저기 올리브영, 여기 올리브영에서 산 <laughs> 물건들. 여기는 선영이가 먹은 아이스티. 대서 컷 잘라주세요. 할 말 없으니까. 여러분, 선영이가 요즘에 왜 업로드를 안 하냐면요, 바빠요. 노느라. 미쳤죠? 지금 이거 게으름쟁이. 지금 이거 이제 거의 50 다 되어가는데 구독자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그쵸? 저도 지금 구독자로서 화가 납니다. 구독 취소해주세요, 다들. 아니, 구독해주세요. 그러니까 우리 선영이가 구독자 한 명 한 명 늘을 때마다 힘을 얻어요. 하이로 여러분들, 지금 선영이가 막고 있어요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보이시나요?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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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
휴.
지금 사이가에 MK, AKM인데 AKM은 반동이 너무 심해요. 반동이 뭐냐면 이거요. 이렇게 안 잡혀요. 그게 너무 심하고요. 사이가는요, 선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총이에요. 보셨죠? 방금 못 맞춘 거 한 명 한 대도. 지금 두 발을 쐈거든요?
아, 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
저기 있대요. 죽였어요! 1kill! 아!
아!
죽었어요.
아, 안 돼요.
자, 몇 등 했는지 볼까요? 31등! 와. 다들, 그러면 나가서 와요.
선생님입니다. 이거 아니라. 지금 일단 집에 도착을 잘 했고요. 지금 시각은 8시 반. 집 온 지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